외부 검증단 여러분께도 질문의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네, 같은 분, 네, 기자님이 다시 한번 질문하시죠. 네,
예, 질문할 기회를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 오마이뉴스 이민성 기자입니다. 토론하고 발표하시는 거 보니까 어, 준비를 참 많이 했다는 게 역력하게 읽힙니다. 감사드리고요. 예, 이번에는 좀 민주당 당원으로서 좀 곤란할 수도 일문, 있는 질문인데요. 그래도 도의원 하시려면 이 정도 질문은 좀, 어, 잘 답변할 수 있어야 하지 않을까 그런 취지에서 질문드립니다. 문재인 대통령 취임하면서 연방정부에 버금가는 자치분권을 이루겠다 이렇게 공언을 하셨습니다. 자, 자치분권에서 중요한 게 자치인사, 자치입법, 에, 그 다음에 자치재정인데요. 이 세 가지가 어, 어려운 환경에서도 그래도 선방해서 많이 바꿔냈다는 평가도 있고요. 미흡했다는 평가도 있습니다. 예, 또 지방분권을 주장하시는 분저, 분들은 심지어 아, 문재인 대통령 오 년의 지방분권은 에, 약속을 지키지 못했기 때문에 사기였다, 이런 냉정한 평가도 있는데요. 우리 네 분 도의원 후보님께서는 문재인 대통령 에, 지방분권 실적 어떻게 평가하시는지 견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김선화 후보가 먼저 답변할 순서입니다.
어, 문재인 대통령의 지방 정권 지금 말씀들 하시는 거죠? 어, 문재인 정권에서 지방 정권에 어, 크게 어, 대두된 건 좀 없는 것 같고요. 어, 그래도 어, 지방 정권이 지금 어, 우리 안양시뿐만 아니라 어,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어, 지방자치요? 지방자치. 지, 지방자치는 지금 잘 이루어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그 지방자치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거 아니에요? 예, 예. 지방자치는 지금 잘 이루어져 있고, 어, 지방, 어, 권한이 이제 지금 더 강화돼 있고, 그나마 지금 문재인 정권의 보, 지방 정권의 보좌진을, 어, 지금 하게끔 지금 법제화로 돼 있어서 우리 안양시도 지금 보좌관을 뽑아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 부분은 잘 해내셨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최경순 후보 답변 듣겠습니다.
네, 어, 제가 행정학 전공이라 이 부분은 좀 잘 알고 있는데요. 사실 그 지방자치법이 총 다섯 번의 개헌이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실제로 이십일, 이십이 년 올해 일월 십삼일 날 그 다섯 번째 개정된 지방자치법이 시행이 지금 이제 되고 있는 중이죠. 한계도 많고 의미도 많습니다, 사실. 어, 말씀하신 것처럼 분명히 문재인 정부의 지방자치, 지방분권에는 시도는 좋았으나 한계가 있었던 것은 분명하다고 저는 평가합니다. 솔직히 평가합니다.
어, 의미는 나름 그 십팔 년 개헌에 어, 지방분권을 본문에다가 집어넣으려고 했었다는 의미는 상당히 있었으나 여전히 어, 예를 들면 그 주민자치에 구체적인 내용이 들어가 있지 않다거나 그리고 구체적으로 더 국회 수준에까지 어, 지방의회 의원들의 어, 정책력을 보장하지 못했다는 부분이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는 어, 여전히 한계라고는 생각합니다.
네, 김종찬 후보님.
문재인 정부 이후에 계속적으로 그 헌법을 개정하자는 논의가 있었습니다. 어, 여기에 그 기존 헌법에 빠져 있는 지방의회에 관한 그 설치 규정을 그 헌법에 넣자라는 부분이 있었고요. 어, 지난 사 년간 경기도의회를 비롯한 그 지방의회에서는 그 지방의회 그 지방자치에 걸맞게 그 지방의회 독립, 즉 인사권 독립과 제도 독립에 대해서 끊임없이 그 노력하고 추구한 바 있습니다. 어, 지난 얼마 전에 그 지방자치 관련되는 법안이 개정이 돼서 그 올해부터 새로 의회가 구성이 되게 되면 좀 더 그 지방의회 권한이 강화되고 직렬이 독립적으로 될 걸로 보고 있습니다만 아직 미흡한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세부적인 사항은 법률과 그 여러 가지 그 제반 조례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끊임없이 보완 조정해 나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김성수 후보님.
<clears throat> 네, 어, 현재 그 지방자치법 전면 개정이 돼서 시행이 되고 있는데요. 어, 그런 부분에서 어, 지방분권은 어, 성실히 이루어져서 시행이 돼야 되고요. 그다음에 그 지방재정이 지금 현재 어, 중앙정부와 지방정부의 한 팔 대 이 정도 수준으로 대-, 알고 있는데요. 이게 뭐 재정이 칠 대 삼, 팔 대 육 대 사 정도로 조정이 될 수 있도록 앞으로는 꾸준히, 어, 저희 지방정부에서도 요구하고, 어, 그런 부분들을 관철시켜 나가야 한다고 보고, 저 현재 지금, 어, 저희 안양시에서 행해주고 있는 지방자치, 주민자치의, 어, 이런 부분들이, 어, 성실하게 잘 이루어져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알겠습니다.